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피플 지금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얼굴 천재. 잘생김으로는 대한민국 그 어떤 배우도 감히 따라잡을 수 없는 독보적인 외모를 소유한 절대적인 남자. 그렇게 잘생긴 남자 배우가 결국 나이 오십에 제대로 일을 내고 말았습니다. 연애에 있어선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던 톱배우의 대단히 대단하고 대담한 이중적인 사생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연예계를 발칵 뒤집은 충격적인 폭로가 터졌습니다. 현빈, 조인성 등 잘생긴 배우들마저 입을 모아 어릴 적 롤모델이라 꼽던 한 사람. 바로 뛰어난 연기력은 물론 나이가 들수록 더욱 멋진 비주얼을 뽐내고 있는 배우. 연예인들의 연예인이라 불리는 정우성이 결국 일을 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사월 이십이일 서울특별시 관악구 사당동에서 이남일녀 중 막내로 태어나 찢어지도록 가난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는데, 생긴 건 무슨 부잣집 막내 아들처럼 잘생겨서 어딜 가든 뭐라든 여자들이 끊이지 않았던 정우성. 생긴 것도 잘생겼는데 또 소신까지 있어서 자기가 해야 할 말과 행동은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다 하더니 결국 똑같은 인간인데 왜 유명세 때문에 누군가가 있으면 안 되냐며 연예계에서 여자친구 있다고 커밍아웃한 최초의 배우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그게 바로 서태지의 전 연인이자 와이프였던 이지아였죠. 이후 이지아와의 강렬한 연애를 공개하면서부터 연애에 있어 정우성은 언제나 화제의 중심이 되었는데요. 그런 정우성이 이번에는 열애설도 결혼설도 아닌 득남 소식을 인정하며 또다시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얼마 전 유부남 송중기가 해외에서 딸을 출산한 것도 이래저래 말들이 많은데 잘생긴 미혼 톱스타 정우성의 득남 소식은 그야말로 충격을 넘어선 일. 사실 정우성이 아빠가 됐다는 소식도 믿을 수가 없는데 정우성 아들을 낳은 여자는 과연 누군지 대중들의 궁금증이 폭발했는데요. 아무도 모르게 정우성 아들을 낳은 그녀는 바로 이천십일 년 미스월드 비키니 대회에서 우승하며 모델로 데뷔한 천구백팔십구 년생 문가비. 이후 이국적인 외모로 주목받은 문가비는 예능 게릿 뷰티, 정글의 법칙 등에 출연하며 대중의 얼굴을 알렸으나 이천이십 년 이후론 별다른 연예계 활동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 년간 연예 활동을 하지 않던 문가비가 지난 이십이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돌연 출산 소식을 알리며 충격적인 폭로를 시작했습니다.
한 아이의 엄마로서 조금은 더 평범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 용기를 냈다. 아무런 준비가 돼 있지 않던 저는 너무나 갑작스럽게 찾아온 임신 소식에 기쁨이나 축하를 마음껏 누리지는 않았다. 그 대신 가족들의 축복 속에 조용히 임신 기간의 대부분을 보냈다. 그렇게 하기로 선택했던 것은 오로지 태어날 아이를 위함이었다. 마음 한편에 늘 소중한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꽁꽁 숨겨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럼에도 용기를 내기로 결정한 이유에 대해선
내 아이에게 지난날 내가 봤던 그 밝고 아름다운 세상만을 보여주고 싶었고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용기 내야 한다고 생각했다.
이렇듯 갑작스럽게 터진 문가비의 폭로에 많은 사람들은 두 사람의 첫 만남을 가장 궁금해했는데요. 두 사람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한 모임에서 만난 이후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며 가까운 사이로 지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몇 차례 만나 관계를 가졌고 지난해 유월 정우성에게 직접 임신 소식을 알렸죠. 솔직히 여기서 가장 궁금한 건 그녀의 임신 소식을 접한 정우성의 반응. 정우성은 가비의 임신 소식을 듣자마자 기뻐하며 양육의 책임을 약속함은 물론 직접 태명까지 지어주며 산후조리원 등 병원을 함께 논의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보도된 바로는 비록 두 사람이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정우성의 전폭적인 지원이 깔려있음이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엔 말 못할 갈등이 숨어 있었습니다. 열애설, 결혼, 이 모든 절차를 뛰어넘은 득남 소식에 정우성은 아이에 대한 책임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문가비는 아이와 함께 제대로 된 가정환경, 즉 결혼을 원했죠. 그러나 정우성은 결혼은 안 된다 못 박으며 원하는 것을 물었고 이에 문가비는 답변 없이 연락을 두절하고 말았습니다. 아이를 가진 엄마 입장에서 매우 서운하고 속상했을 테죠. 이후 출산할 때가 돼서 다시 연락했지만 결혼은 안 한다는 정우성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결혼이 아닌 생물학적 아버지로서의 도의만 지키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그녀가 돌연 용기를 냈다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극비리 출산과 아들의 존재를 밝힌 것도 어쩌면 그 참을 수 없는 감정의 연장선에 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정우성은 자신의 아들을 낳아준 문가비와 결혼만은 절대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보인 걸까요? 과거 정우성이 했던 소신 발언이나 평소 행동에 비춰볼 때 제일 중요한 건 문가비와 당시 가까운 관계였던 건 사실이나 실제 두 사람은 사귀는 사이가 아니었으며 결혼까지 생각한 잠자리는 아니었음을 짐작. 그래서였을까요? 임신 소식을 접한 정우성은 바로 친자검사를 마친 후 생물학적 아버지로서의 역할만 인정했습니다. 오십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 그것도 어려도 한참 어린 여자와의 정사에 낳은 아이. 어쩌면 그 나이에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는 이런 상황을 정우성이 대체 왜 극구 마다한 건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이유를 들여다보니 정우성이 과거 이천십육 년 이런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영화 나를 잊지 말아요를 홍보하던 중 합정동 중학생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팬에게 청혼을 받았습니다. 팬은 정우성과 결혼하고 싶다며 이상형이 어떻게 되느냐, 저도 정우성과 결혼할 수 있느냐 물었죠.
이에 정우성은 딱 잘라, 나이 차이는 극복할 수 없다. 합정동 중학생이 결혼할 나이가 되면 오빠보다 더 멋지고 너에게 딱 맞는 반쪽 같은 남자가 나타날 것, 나는 금방 잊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 인터뷰를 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실제 아이까지 낳았고 결혼까지 생각했던 문가비에게 너무 혹독한 결정 아니었나요?
어릴 적 가난하게 커서 난민구호 그렇게나 외치더니 제 핏줄과 그 엄마에게 경제적 지원만을 약속한 건 너무도 위선적 아닌가.
지금 현재 여자친구도 있다며.
연인 사이 아닌 상태로 잠은 잤는데 결혼은 안 한다? 말이야 막걸리야?
책임지겠다잖아. 결혼을 꼭 문가비랑 해야 된다는 건 우성 오빠 자유지 안 그래?
그래도 자기가 낳은 아들 아빤데 지금에 와서 천하의 나쁜 놈 만들면 좋냐? 결혼 안 해줘서 수 틀린 거로밖에 안 보임.
연인이 있는 상황에서 혼외자라니. 임신 사실 알고 있었으면서 모른 척 다른 연인과 교제 중. 참나, 이건 말도 안 되지.
좋다고 잘 땐 언제고 결혼은 안 한다 선긋고 아이는 책임지겠다? 여자 입장에선 완전 세된 거지.
정우성 유전자는 탐나고 재산 받아 챙기면 평생이 편하다는 계산 안 봐도 뻔함.
난민은 받아들이면서 왜 문가비와는 가정을 꾸리지 않는 건지. 사회 빈약층과 소외층은 나서서 돕는 분이 왜 아이 엄마와는 결혼을 안 하는 건지 참 알다가도 모르겠네.
그래도 아이는 책임지겠다는 마음이 있으니 이제 그만 미련 접고 서로 갈 길 가세요.
연인 사이가 아니었던 문가비랑 책임지지 못할 관계를 맺고 새 생명이 태어난 것을 두고 일부에서는 그의 깨끗하지 못한 사생활과 여성 편력이 드러나게 된 것이라는 뒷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선하고 강직한 이미지로 꾸려져 있던 정우성의 위선이 만천하에 드러난 이 충격적인 사건. 게다가 연인이 있는 상황에서 이 같은 일이 벌어졌으니 이미지 회복이 쉽지 않을 전망인데요. 결혼과 임신, 혼외자 갈등, 거기에 현재 연인까지 있는 상황 속에서 정우성이 어떤 행보를 이어나갈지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